영어교육 전공자가 알려주는 논리영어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리꽁영어TV의 민쌤입니다. 여러분, 법조동사 can과 could의 차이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보통 could는 can의 과거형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과거만을 나타내지는 않는다. 생김새는 비슷하지만 can과 could를 따로 떨어뜨려서 이해하는 것이 편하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생김새만 비슷한 것이 아니라 can과 could를 관통하는 심플한 논리가 존재합니다. Can과 could에 적용되는 논리는 will과 would, may와 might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여러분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던 can, could, will, would, may, might의 개념을 제대로 잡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떤 논리로 can과 could가 이어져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과 could, 이 둘의 차이를 유발하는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시제입니다. Can이라는 조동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뜬금없이 무슨 시제 타령인가 싶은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can과 could에는 시제가 표시됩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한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곳은 바로 이 동사 원형 부분입니다. 동사 원형이란 무엇인가요? 동사 원형이라는 말은 동사가 원형의 형태를 띠고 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동사가 원형의 형태를 띄어야 하기 때문에 변화하지 못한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동사는 언제 변화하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현재 시제, 과거 시제 등의 시제가 적용될 때 변화합니다. 이러한 논리에 근거해 동사 원형이라 함은 시제를 표현할 수 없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까지 시제가 표시되지 않는 문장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나요? 없을 것입니다. 한 문장 내에서 시제는 반드시 표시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시제 표현을 굳이 동사가 도맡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동사가 표현하지 못하는 상황일 경우, 즉 동사 앞에 can과 would와 같은 법조동사가 존재하거나 do, have, be와 같은 기능조동사가 존재할 경우는 맨 앞에 있는 조동사가 시제를 대신 표현하게 됩니다. 기능조동사가 기억이 안 나시거나 기능조동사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은 이전 영상을 꼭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이러한 논리에 근거해서 can과 could에도 마찬가지로 시제가 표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설명하는 can과 could의 차이는 다른 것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시제가 변화하면서 생기는 특징인 것입니다. Could에는 과거 시제가 표현되었는데 그렇다면 can에는 무슨 시제가 표현된 걸까요? 바로 현재 시제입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들으면 다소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Can은 조동사인데 시제가 표시된다고? 그리고 can이 현재 시제라고? 한 번도 이런 설명을 접해보지 못하셨던 분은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맞다 틀리다의 판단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려도 늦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can과 could가 가지고 있는 논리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나갈 것입니다. 바로 앞에서 can과 could의 차이는 다름 아닌 시제의 차이가 유발하는 개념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공손함, 시간 표현, 확실성입니다. 그중 첫 번째 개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Can I use your phone, please? Could I use your phone, please? 이 문장에서 쓰인 can과 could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공손함의 정도입니다. Can이 쓰인 문장은 덜 공손한 문장이고요. Could가 쓰인 문장은 더 공손한 문장입니다. 해석은 두 문장 모두 당신의 휴대폰을 좀 쓸 수 있겠습니까? 정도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처음 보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할 때 쓰기에 적합한 문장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could로 시작하는 문장이겠죠? 우리나라 말에는 존댓말이라는 것이 존재하지만 영어에는 어미나 단어를 변화시켜서 표현하는 존댓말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존댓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서 공손하게 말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문장에서 공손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법조동사의 과거형, 즉 would, could, might를 쓰는 것입니다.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Can you lend me some money? Could you lend me some money? 두 문장 모두 나에게 돈을 좀 빌려주겠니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Can과 could가 유발하는 공손함의 정도 이제 좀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왜 법조동사의 과거형을 쓰면 공손한 표현이 되는 걸까요? 시제를 현재에서 과거로 한 단계 후퇴시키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공손함을 표현하기 위해 우리는 보통 허리를 숙이고 자세를 낮추게 됩니다. 하지만 글자를 작게 쓴다거나 하는 식으로 공손함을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시제를 현재에서 과거로 한 단계 후퇴시키자 였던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공손함의 정도를 나타낼 때에는 법조동사의 과거형을 쓰는 것이 더 공손한 표현이며 법조동사의 현재형을 쓰는 것이 덜 공손한 표현입니다. 다음으로 can과 could의 차이가 유발하는 두 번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개념은 바로 시간입니다. 다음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She says that she can come. She said that she could come. 이 문장에서 본동사는 says입니다. 본동사에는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That 이하의 동사는 come입니다. 법조동사 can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하기 때문에 동사 원형인 come이 왔고 시제는 come이 아닌 can이 표시하고 있습니다. Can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동사에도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고 that 이하의 문장에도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으니 시제가 모두 현재로 일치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can come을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Can이라는 법조동사는 가능, 능력, 허가 등의 분위기를 동사에 입혀준 역할을 합니다. 또 이 can이라는 법조동사에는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으니 현재라는 의미도 살려서 해석해야겠죠? Can을 현재를 기준으로 바라본 가능, 능력, 허가라 생각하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즉 주절의 동사인 says의 시제가 현재이니 says를 말하는 시점에서 본 가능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해석을 해보면 그녀는 말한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면 그녀가 현재를 기준으로 올 수 있다고, 정리하자면 그녀는 올 수 있다고 말한다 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교해서 과거 시제가 적용된 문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본동사는 said입니다. 본동사에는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That 이하의 동사는 come입니다. 법조동사 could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하기 때문에 동사 원형인 come이 왔고 시제는 come이 아닌 could가 표현하고 있습니다. 법조동사 could에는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본동사인 said에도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고 that 이하의 문장에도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으니 시제가 모두 과거로 일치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could come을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Could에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으니 과거의 의미를 살려서 해석해야겠죠? Could를 과거를 기준으로 바라본 가능, 능력, 허가라고 생각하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즉 주절의 동사인 said의 시제가 과거이니 said를 말하는 시점에서 본 가능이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해석해보면 그녀는 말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냐면 그녀가 과거를 기준으로 올 수 있다고. 정리하자면 그녀는 올 수 있다고 말했다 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can과 may에도 will과 마찬가지로 미래라는 개념이 붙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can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인 허가, 가능, 능력은 미래를 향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일을 허가하는 것보다는 미래의 일을 허가하는 게 더 말이 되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왠지 모르겠지만 법조동사 will만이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will이라는 법조동사도 can과 마찬가지로 의지라는 분위기를 동사에 붙여주고 그리고 시제를 표시하고 있는 법조동사에 불과합니다. Will만 특별 대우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럼 한 문장 더 보겠습니다. My daughter can walk now. My daughter could walk when she was 2. 두 문장은 나의 딸은 지금 현재 걸을 수 있다. 나의 딸은 걸을 수 있었다. 그녀가 2살일 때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can과 could가 유발하는 시간의 차이, 이제 좀 느껴지시나요? 정리하자면 can에는 현재 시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를 기준으로 본 가능, 능력, 허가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것이고 could에는 과거 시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를 기준으로 본 가능, 능력, 허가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만 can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가 가능인지 능력인지 허가인지는 문맥에 따라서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잘 판단하셔서 해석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can과 could의 차이가 유발하는 세 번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개념은 바로 확실성의 정도입니다. 다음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He is the murderer. He can be the murderer. He could be the murderer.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법조동사는 동사에 특정한 분위기를 덧붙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문장에서 쓰인 can이란 법조동사는 가능이라는 분위기를 동사인 be에 넣어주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문장은 법조동사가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무엇일까요? 가능이라는 분위기를 넣어주는 것이 아닌 사실을 전달하고 있는 문장인 것입니다. 사실은 확실성이 100%란 말과도 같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어떤가요? can이라는 법조동사가 쓰였습니다. 그가 살인범일 수 있다. 즉 가능이라는 분위기를 문장에 넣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문장은 could라는 법조동사를 사용했습니다. could가 쓰인 문장을 한번 해석해보면 그는 확실하진 않지만 살인자일 수도 있어 정도가 될 것입니다. can이 아니라 could를 쓴다는 것은 분명 이 상황에서 어떤 다른 맥락이 더 존재할 것임을 유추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그가 살인사건이 발생한 현장에서 직접 목격이 되진 않아서 유력한 용의자는 아니지만 어떤 다른 간접적인 이유로 용의자 선상에 올랐다거나 하는 상황일 수 있는 것이죠. 확실성의 강도로 놓고 보면 법조동사가 없는 문장, can이 쓰인 문장, could가 쓰인 문장 순으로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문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It is true. It can be true. It could be true. 이 세 문장에서 가장 확실하게 사실임을 말하는 문장은 무엇일까요? 바로 can과 could가 없이 쓰인 문장입니다. 그 다음은 can이 쓰인 문장이고 could가 쓰인 문장은 가장 자신없이 말하는 문장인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can과 could가 확실성의 정도를 표현하는 것으로 쓰일 때 can이 더 확실성을 표현하기에 알맞습니다. 가장 확실하게 말하는 방법은 can과 could 없이 단순 현재 시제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법조동사로 확실성을 표현하는 것은 앞으로 배울 가정법과도 긴밀하게 연관됩니다. 조만간 가정법 영상도 올릴 것이니 기대해주세요. 자, 지금까지 법조동사 can과 could의 차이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정리하자면 법조동사 can이 쓰이냐 could가 쓰이냐에 따라서 세 가지 개념 중 하나가 적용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세 가지 개념이란 공손함의 정도, 시간, 확실성의 정도였습니다. 공손함의 정도를 표현할 때에는 법조동사의 과거형인 could가 가장 공손한 표현이고 can은 그보다는 덜 공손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의 개념으로 쓰일 경우에 법조동사 can은 현재 시제가 적용된 것으로 보아 현재를 기준으로 바라본 가능, 능력, 허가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것이고 법조동사 could에는 과거 시제가 적용된 것으로 보아 과거를 기준으로 바라본 가능, 능력, 허가라고 해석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확실성의 정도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법조동사 can이 could보다 더 확실성을 표현하기에 알맞습니다. 다만 가장 확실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법조동사를 쓰지 않고 단순 현재 시제를 쓰면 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꽁영어TV의 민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